할렐루야.
아멘.
우리 귀하신 신애영 모리 목사님께서는 저하고 만난 지가 상당히 오래됐죠. 그래서 우리 에베네셀 부흥협의회 실무총재님으로 같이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도 많은 일을 해야 되겠고 기다리고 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다 한 가지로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가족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가족입니다.
우리 영원한 누님이십니다. <laughs> 예수님 안에서 형제간이에요 다. 할렐루야.
아멘.
이럴 때 나 같으면 두 손 들고 아멘 하겠네.
아멘.
썰렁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육 절에 나와요. 아멘이죠? 참 감사한 것은 이제 두 손 들고 아멘 하니까 기억나죠? 이제 목사님 되셨죠? 아직 안 되셨어? 목사님 아직 안 되셨어? 김영숙 음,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크게 일하시기를 바래요. 자, 한번 따라서 합니다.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
기억해 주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해 주셔요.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잊어먹지 않겠다 이거예요. 내가 너를 잊어버리지 않겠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하는 모든 행위에 반드시 하나님은 보상의 역사를 주셔요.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뭐 한다 그랬어요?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근데 그 앞에 뭐라고 했느냐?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곧 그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겠다. 아멘. 내가 믿음을 가졌는데 예수 믿는 순간부터 하나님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절대로 우리의 행위가 헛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부도가 나면 집안에 부도가 납니다.
아멘.
아멘의 부도가 안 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래서 손 들고 아멘 하자고 하는 겁니다.
아멘.
지금 여기는 오산리 금식기도보다 훨씬 많이 모였습니다.
아멘.
제가 십일월 달 추수 감사절 주간에, 또 칠월 달 대부흥 주간에, 또 일월 첫째 주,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내가 세 번 오산리 금식기도 강사로 섰는데 그때에 거기 가보니까 별로 안 모였더라고요.
아멘.
거기는 몇십만 평에 삼백 명밖에 아닌데 여기는 이십오 평 한 삼십 평 되죠? 어, 삼십 평 가운데 무려 열한 분이나 모였으니 비율로 따져서 여기가 훨씬 더 많이 모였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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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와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생활이 재밌어야 되고 훌륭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고 능력이 있어야 되고 감사가 임하고 아멘이 또 도망가셨어.
아멘.
제가 왜 자꾸 아멘을 얘기하냐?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우리가 모든 말씀 얼마든지 예가 되나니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그래서 두 손 안 드는 것보다는 드는 것이 훨씬 더 아름다워 보이고, 두 손 드는 걸 멋있어 보이고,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아멘.
좋은 말 할 때 아멘 좀 하세요. <laughs> 시편 분명히 사십오 편 일, 이 절에 내가 내 마음에 왕에 대하여 좋은 말이 넘쳐서 마치 붓글씨가 뛰어난 필객의 붓글씨와 같다 그랬어요. 자유자재로 좋은 말을 많이 했다고 말해요. 할렐루야. 왕은 인생보다 아름다워서 그 입에 은혜를 머금으니 하나님께서, 야훼께서 영원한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이래도 아멘 안 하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신바람난 춤을 추면서 찬양을 해야만 이 역사가. 영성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할렐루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아 불어라 불어라. 온 세상 땅 끝까지 아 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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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라. 이 시대를 일어나세요. 평강을 내 속에 있는 기도를 꺼져라. 할렐루야. 찬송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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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라. 일어나 믿음이 되자. 불어라 불어라. 한민족을 태우자. 이에 바람아 불어라. 정가는 믿음을 깨 맹치가 기쁨 영적 찬송 터져라. 할렐루야. 영성의 바람아 힘차게 불어라. 신명나게 불어라. 이 나라 민족 속에 불어라 불어라. 예수님을 전파하자. 불어라 불어라.
온유에게 의자 승리를 바라라 눌러라. 잠자는 믿음을 깨우라. 영적의 충만 생명의 말씀 던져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시다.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세요.
아멘.
따라서 합니다. 믿음의 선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음의 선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어지면 아멘.
아멘.
손 드신 분만 복 받을지어다.
아멘.
손 안 드신 분들은 받든지 알아서 받으시고. <laughs> 자, 저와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요.
아멘.
근데 영어 발음에 엔 오 더블유라는 그 단어가 뭐냐? Now 그래요. 다 같이 now.
Now.
Now는 바로 지금이에요. 즉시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그걸 거꾸로 해봐요. 더블유엔은 이겼다 그래요. Won. 시작. Won.
Won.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Now won 그러면 지금 이겼다 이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지금 이겼습니다.
지금 이겼습니다.
다 같이 지금 이겼습니다.
지금 이겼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지금 이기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보장되는 역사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는 거기다 한 가지 더 불러서 뭘 부르느냐? Now won. 다 같이 참.
나원 참.
어, 우리 어이없는 일 당했을 때 뭐라고 해요? 시작.
나원 참.
목사님 맞죠? 신목사님? 아이고, 어이없는 말을 들었을 때 대부분 뭐, 뭐라고 그래요?
나원 참.
나원 참. 근데 거기에 뭐가 있냐? 저와 여러분 지금 이기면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돼요.
아멘.
제가 이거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뭘 깨닫냐면 지금이라는 이 시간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현재가 없는 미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현재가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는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지금을 보장해 주셨고, 할렐루야.
아멘.
그 지금의 역사를 통해서 믿음으로 이기는 것을 확실히 허락해 주셨으며 진리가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이죠?
아멘.
아멘.
저는 부족하지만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버려요. 많지는 않습니다. 한 주에 대부분 이렇게 집회 가다 보면 일곱 군데까지 오래 제가 갔었어요. 하루 이틀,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이러다 보니까 한 주에 일곱 군데 또는 한 달에 이십 군데, 적으면 열 군데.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열정을 식히면 안 된다.
아멘.
또 크게 따라서 합시다. 복음의 열정 허락해 주옵소서.
복음의 열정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려면 복음이 꽃이 피어야 돼요.
아멘.
유명한 일제강점기의 시인 중에 조동화 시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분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시를 잘 지었는데 무슨 시가 있느냐? 내 한 송이 꽃이 피어나는 제목의 시가 있어요. 근데 그 시를 읊어본다면 내 한 송이 꽃이 피어 풀밭이 꽃밭이 되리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그대의 꽃이 피고 내 꽃이 피면 언젠가는 풀밭이 변하여 꽃밭이 되리라.
아멘.
우리는 꽃밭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지금 다하는 거예요.
아멘.
세상의 꽃밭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꽃밭을 만드는 거예요.
아멘.
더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내 안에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 복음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이 복음의 꽃을 피워서 열매 맺히기까지 그날이 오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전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에 말씀했습니다. 뒤로 물러나 진눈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구원을 위하여 앞으로 나아갈 자니라.
아멘.
두 손 안 드는 것보다는 드는 것이 훨씬 멋있어요.
아멘.
왜냐, 제가 성경 말씀을 하기 때문에. 세상 말할 때는 아멘 안 해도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할 때는 아멘 하면 참 좋아요.
아멘.
여러분은 오늘 책임을 가지고 왔어요. 신혜영 목사님 무슨 책임 가지고 왔을까요? 강사를 여러분이 신나게 해줘야 될 책임이 있고 강사는 여러분을 신나게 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아멘.
은혜는 언제 오느냐? 그럴 때 은혜가 와요.
아멘.
아멘 적을 줄 알았다니까요. 반응이 있어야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반응이 없으면 그같이 세상 말도 좀 그래. 반응이 있는 곳에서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여러분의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히브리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귀한 것을 주셨어요. 따라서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마다 가슴이 벌렁벌렁 설레요.
아멘.
아멘이죠.
아멘.
뭐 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거꾸로 뭐라고 시작? 미워하는 자들아. 그럼 난리 나잖아요. 근데 이 말씀만 들어도 얼마나 행복한지요. 다 같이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옆 사람께 인사합시다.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할렐루야.
아멘.
어, 나는 이럴 때는 윙크하면서 아멘 하겠네. 사랑은요, 낮에만 하는 게 아니고 밤낮으로 사랑을 해야 돼요.
아멘.
예수님은 사랑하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유월절 날이 이르매 아버지께로 돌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아시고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도 우리에게 끝까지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마찬가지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손 안 드는 사람은 좋은 말 할 때 손 들고 아멘 하세요. <laughs> 영권의 역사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많은 집회를 안 다녔어요. 이제 삼십오 년 동안에 삼천여의 집회 다니면서 깨달은 것 한 가지밖에 없어요. 사랑이야말로 끝까지 간다는 것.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원에 더 좋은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신다.
아멘.
믿어집니까? 자, 그러면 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자, 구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아멘.
자, 물어볼게요. 구원의 열매가 뭐죠? 구원의 열매. 오늘 구 장, 어, 구, 저 육 장 구 절 처음에 딱 나온 단어가 구원의 열매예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어, 그렇죠.
아멘.
구원의 열매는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없이는 구원의 열매가 없어요. 사랑이라는 것이 있을 때에 구원의 역사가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믿어지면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 인류를 사랑하지 아니했다면 독생자를 보낼 수가 없어요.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독생자를 보냈어요. 믿어집니까?
아멘.
그래서 그 독생자만 믿는 그 사람에게는 더 좋은 구원의 역사, 구원에 속한 더 좋은 것을 준비해놓고 계신다. 믿어지면 아멘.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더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눈이 떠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반드시 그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요, 세상에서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히 있을 것을 보여주고 계셔요. 영안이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영의 귀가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영의 입까지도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영적인 일꾼에 되어지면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네.
제가 지난번에 저 부산 쪽에 집회를 갔더니 십오 년 전에 만났던 사람을 거기서 만난 거예요. 십오 년 전에 저 화곡동에서 집회를 했는데 그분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그대로 백 퍼센트가 예언한 대로 이루어졌어요.
아멘이죠. 근데 그분이 와서 하는 말, 목사님 그때는요 못 믿었어요. 따라서 합시다. 뭐 했다고? 시작. 못 믿었대. 그때는 시작. 그때는 못 믿었대.
그때는 못 믿었어.
근데 지나고 보니까 맞습니다. 아멘도 안 하네요. 누가 하시니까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으면 누가 일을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집회를 누가 하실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믿어집니까?
아멘.
저와 여러분 사람의 발걸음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김희준 목사에게 가라 하신 것도 하나님이 하셨고, 사람이 오든지 안 오든지 어떻게든지 복음을 가지고 나가는 곳곳마다 기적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 밤에 저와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아요.
아멘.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한번 다 같이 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성경에 뭐라고 있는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입니다. 제가 십사 절 읽고 여러분 십오 절 읽으시면 되겠어요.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어머니가 어찌 제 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아멘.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십칠 절 시작.
너를 건축할 사람들이 곧 올 것이니 너를 파괴하는 사람과 황폐하게 하는 사람이 너를 곧 떠날 것이다.
믿어지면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기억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데 가장 귀하게 여기시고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역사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이죠.
아멘.
우리 저와 여러분 두 손 드는 것을 잊어버린 것보다는 잊지 않는 것이 좋아요.
아멘.
<laughs> 오늘 성경에 잊지 않으신 하나님이라 그랬으니까. 사모님 맞지요? 음, 우리 예담 사모님 맞다고 그거 다 맞아요. <laughs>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아니하신 하나님. 따라서 합니다. 기억하시는 하나님.
기억하시는 하나님.
그러면 무엇을 기억하실까요? 첫 번째, 언어를 기억하겠다 그랬어요. 뭘 기억해 주셔요?
언어를.
우리의 언어, 말을 기억해 주겠다.
민수기 제십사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오늘날 내 앞에서 하는 모든 말을 너희가 하는 그대로 내가 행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이죠. 광야 생활하면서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한 대로 행하게 했고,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의 말을 했기 때문에 믿음의 삶을 살게 했으며, 오늘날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든 삶도 바꿔지게 만드시는 겁니다. 언어를 기억하겠다. 시작.
언어를 기억.
믿어지면 아멘.
아멘.
남을 복비는 언어를 쓰는 사람은 복의 역사로 나타내 주시고, 배려해 주는 사람은 배려해 주는 그 역사를 통해서 일하게 하시고, 남을 욕되게 하는 말 쓰는 사람은 욕된 일밖에는 없으니, 저와 여러분 남을 욕되게 하는 말을 하지 말고 참으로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사랑의 언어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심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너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피차 사랑하라.
아멘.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 뭐냐? 복종은 사랑 안에서 된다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제오 장 십오 절로 이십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 있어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신앙 고백이 살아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언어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성경 말씀을 자꾸 여러분의 입술에서 되뇌이면 성경의 역사 그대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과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악함이라.
아멘.
주님의 때가 가까웠다 그랬어요. 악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라.
아멘.
믿어지면 아멘. 두 손 안 드는 것보다는 드는 것이 훨씬 나아요.
아멘. 아멘. 아멘.
마주치는 눈빛이 있을 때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말을 할 때 눈을 쳐다보고 말하는 게 얼마나 행복한데요. 그래서 저는 설교 시간에 저를 안 쳐다보면 저는 설교를 못해요. <laughs> 자꾸 쳐다봐야 돼. 할렐루야.
아멘.
서로가 서로를 쳐다볼 때요, 신뢰성이 두터워지는 거예요. 이럴 때는 손 들고 아멘 해도 되겠는데요.
아멘.
<laughs> 따라서 합니다. 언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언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멘이지요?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살았다 그랬어요. 다 같이 하나님은 죽었다 살았다 살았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돌아가셨다면 말씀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습니다. 믿어지면 아멘. 하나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여 어떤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죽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의 생각까지도 감찰하시나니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 앞에 모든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언어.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언어를 내 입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어를 내 입에 주시옵소서.
믿어지면 아멘.
아멘.
그래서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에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 두라. 너희는 그 말씀을 교훈을 삼으라.
아멘.
이렇게 박자가 안 맞으니까 남북 통일이 아직도 안 돼. <laughs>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위대함을 깨닫는 순간부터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환상의 하나님 보여주는데 어떤 분을 놓고 딱 기도하는데요. 세상에 이 입술이 완전히 쇠로 달궈진, 새빨갛게 달궈진 입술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분이 뭐 하느냐 했더니 주의를 안 하려고 뺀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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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삐딱구두를 신고서 삐딱 소리만 내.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언하게 하셨어요. 말씀을 선포할 때 역사가 일어날 것을 딱 얘기하니까 아멘이죠.
아멘.
순종하면서 잘 신학 공부해서 지금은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고 부흥사의 길까지 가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분명한 것을 보여줄 때는 우리는요 무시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
어떤 분을 놓고 딱 기도를 할 때에요, 세상에 이 입에서 침이 막 나가. 그 침 알죠? 바늘 같은 침 있죠? 아, 한 주먹씩 뭐 수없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근데 같이 온 분이 옆에서 그러는 거예요. 어, 목사님 어떻게 알았어요? 이분이요 입만 열면 거짓말만 했대요. 입만 열면 남에게 상처 입히는 말만 한다는 거예요. 이분과 안 지가 삼십 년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입에서 진정한 살리는 말이 나가야죠.
아멘.
남에게 상처 입히는 침이 나가면 안 되고, 상처 입히는 뭐요? 쇳덩이가 나가면 안 되고, 무슨 말이 되는지 나도 몰라. 아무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할 때에 내 입에서 엄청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라 이거예요.
아멘.
죽이는 말이 아니에요. 살리는 말을 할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두 손 안 드는 것보다는 드는 것이 훨씬 나아요. 왜냐? 느헤미야 팔 장 육 절에 나와요. 자, 찾아봅시다. 느헤미야 팔 장 육 절 한번 찾아봐요. 성경에 없는 걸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느헤미야 팔 장 육 절.
느헤미야 팔 장 육 절. 네, 페이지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칠백삼십팔 페이지.
네, 느헤미야 팔 장입니다. 육 절 시작.
에스라가 위대하신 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하였다.
아멘이죠. 에스라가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네. 할렐루야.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성경에 없으면 제가 열나게 설교 못해요. 성경에 있으니까 하는 거지요.
아멘.
믿어지면 손 안 드는 사람은 회개할지어다.
아멘.
순종은 제사보다 낫다 그랬거든요.
아멘.
저는요 여러분.